현재 미국에서는 마스크 착용 지침을 둘러싼 사회적 갈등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 갈등의 중심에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마스크에 대한 반감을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있기 때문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한 예술가는 마스크 착용에 반대하는 이색 퍼포먼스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한국 시각으로 지난 23일 이 일이었습니다. 미국의 예술가로 알려진 다비다 살이라는 한 여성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게시물에는 나의 새로운 아티비즘이다라며 몇 장의 사진과 글을 올렸는데요. 아티비즘은 예술과 activism을 합친 개념으로 예술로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행위를 일컫는 말입니다. 다비다 살이 페이스북에 게시된 사진에는 한 대형 식료품점 앞에서 옷 대신 마스크를 착용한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신고 있던 신발을 제외하면 오로지 마스크만으로 신체 주요 부위를 가렸는데요. 마치 마스크로 속옷만 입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또 마스크를 착용한다면 당연히 코와 입을 가려야 하는데 마스크 본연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코와 입만큼은 가리지 않았습니다. 다비다 실은 자신의 페이스북 글에서 마스크가 효과가 있다면 왜 6피트 거리를 유지해야 하냐며 6피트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면 굳이 왜 마스크를 써야 하냐고 반문했습니다. 또 둘 다 효과가 있다면 왜 경제활동을 봉쇄하냐고 비판하는 글도 있었습니다. 이는 마스크 착용에 대한 사회적 불신이 만들어낸 반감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셈입니다. 미국의 코로나 사망자가 계속해서 늘어감에 따라서 이와 같은 비논리적인 사람들과의 마찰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심지어 미국에는 지구가 평평하다는 지구 평평설과 지구온난화는 인간의 잘못이 아니라는 비과학적인 논리로 과학을 과학으로 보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다방면에서 정점에 서 있는 최강국인데 지금 현재의 현상들을 지켜보면 오히려 퇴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드는데요. 다비다 실이 페이스북 게시물은 댓글이 21만 개가 달릴 정도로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페이스북 이용자들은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과 억압받는 건 같은 게 아니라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다며 애기처럼 굴지 마라고 다비다 씨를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적지 않은 미국인들은 다비다처럼 마스크 착용에 대한 거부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마스크 착용을 둘러싼 사회적 갈등이 커지면서 미국 사회 곳곳에서 잦은 다툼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1일 미시간주에서는 매장 내 마스크 착용 지침을 두고 손님과 실랑이를 벌였던 경비원이 살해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이 같은 미국인들의 마스크 거부 바탕에는 마스크 착용이 개인 자유를 박탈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심리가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또한 공개석상에서 마스크 착용을 거부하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행보도 이러한 경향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마스크 공장 생산 라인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모습이 공개됐는데요. 당시 트럼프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고글만 착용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트럼프는 마스크 공장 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는 지침이 없었기 때문에 고글을 쓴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뭔 개소리야!
미국에서 사망자가 계속해서 속출하는 가운데 미국 대통령의 모습이 이러한 현상을 부추긴다는 비판도 거셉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에 따르면 24일 기준으로 미국 내 코로나19 확진자는 166만 2250명, 사망자는 9만 8218명입니다. 이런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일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면 결국 코로나 종식은 어려워 보이는데요. 많은 인구가 사는 나라이면서도 다양한 분야에서 큰 힘을 가진 미국이라는 거대한 국가가 이런 얼토당토않는 일로 진통을 앓고 있다는 것이 실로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레이첼이었습니다.